아유, 춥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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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하네 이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테크노사우루스의 티라노입니다. 어, 이제 그 아이폰 십오 시리즈는 이미 사서 잘 사용하고 계시죠? 사실 요 아이폰 십오 프로에 들어간 A17 프로 칩 있잖아요. 요거 리뷰를 요번에는 좀 빨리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하필 요게 나오면서 또 발열 문제가 터졌죠. 근데 뭐랄까 이번엔 좀 어그로를 끌고 싶지가 않았어. 때문에 조회수를 좀 포기하더라도 조금 더 신중하게 오래 지켜본 다음에 그 다음에 얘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본의 아니게 이렇게 되다 보니까 뒷북이 됐네요. 어쨌든 근데 요게 이제 발매된 지가 거의 두 달이 됐으니까 시간은 충분히 준 것 같잖아요. 또 최근에 에잇 젠 쓰리 발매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어. 중국에서 이제 신제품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 에스 이십사 같은 경우에도 뭐 빨리 발매를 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때문에 에잇 젠 쓰리가 본격적으로 발매가 되고 얘랑 성능이 어떻다 이런 식으로 비교가 되기 전에 얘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에이피들 중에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 요 포지션을 갖다가 정리를 해놓을 필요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요. 자, 오늘은요 다른 거 다 제쳐두고 뒷북 리뷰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발열 문제부터 한번 확인해 보죠. 어, 사실 보여드릴 자료가 많긴 한데 어쨌든 이미 다 지나간 얘기잖아요. 다 치우고 바로 본론. 요 말이 많았었던 발열 문제가 실제로 있었는 게 맞았는지 그리고 문제가 될 만한 온도였는지 요것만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결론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제 처음 발매됐었던 온도가 높았었던 건 팩트고요. 그리고 여기서 찍혔었던 온도 수치도 충분히 논란이 될 만한 수준이었던 건 맞아요. 다른 건 몰라도 뭔가 그 삼디막 벤치에서는 이게 잘못되었다 이런 거의 느낌이 오시죠. 그리고 게임 시 온도도 마찬가지고요. 거의 오십 도에 육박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어떤 식으로 지금 변경이 됐느냐. 역시 결론부터 딱 말씀을 드리자면 깔끔하게 해결이 됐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요, 이 문제가 터졌을 때 애플도 이례적으로 발열 문제를 인정을 하면서 소프트웨어로 해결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 결과가요, 며칠 전에 제가 십칠 점 일 점 일에서 체킹한 최대 온도 데이터인데 생각보다 이게 꽤 많이 격차가 나죠. 심지어 이게 뭐 빠질 온도가 있을까 싶었었던 라이트한 앱 구동 테스트들에서도 최소 일 도 남짓 차이를 보이면서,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이제 계속 사용을 해오면서 이게 발열이 줄어들었다 이런 느낌을 솔직히 받지는 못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찍어봤을 때 온도는 좀 떨어진 게 맞는 것 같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하나의 포인트가 사실 더 있죠. 이런 이제 발열 문제가 터졌을 때, 그리고 애플이 이걸 갖다가 소프트웨어로 잡는다는 얘기가 나왔을 때 사람들에게서 어떤 얘기가 들렸었어요? 맞아요.
혹시 발열을 줄인다는 게 애플발 고스를 만드는 거 아니냐 요거인데, 물론 고스는 오에스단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오에스단 아래에서 움직이는 이 차적인 소프트웨어예요. 근데 애플 같은 경우에는 하드웨어단, 그 다음에가 이제 오에스 구동할 때 커널에서 동작을 하는 전력 제한, 그리고 throttling logic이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엄밀히 얘기하면 고스랑은 좀 다른 맥락의 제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그런 얘기 지금 하면 골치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다 치우고 결국에는 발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성능을 건드렸냐 아니냐, 요것만 지금 보여드리게 되면요. 자, 보세요. 이건 아까 전에 온도에서 가장 많이 무려 업데이트 전후가 오 도 차이가 나왔었던 쓰리디 마크 스트레스 테스트의 그래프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어서 업데이트 전후에 긱벤치 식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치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오히려 그 살짝 업데이트 후에 그래프가 좀 더 나은 것처럼 보이죠? 물론 뭐 이게 그렇게 엄청난 차이는 솔직히 또 아니에요. 테스트를 하다 보면은 오차 범위에서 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성능이 오히려 더 나아졌다 이렇게 평가를 할 건 아니에요. 단 그 반대로 적어도 이게 떨어지진 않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애플발 고스가 들어간 것 같지는 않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때문에 종합해보면은 A17 프로에 일어났었던 어떤 발열 증상, 이거는 애플이 예측을 했던 시나리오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땐 발매 전에 애플이라는 큰 회사가 이런 것조차 발견을 못하고 제품이 사람들에게 건네진 이후에 이걸 갖다가 부랴부랴 수습을 했다. 이거 자체는 굉장히 욕먹을 부분이긴 하지만 항간에 뭐 스냅드래곤에 떡 발리는 거를 어떻게든 막아보기 위해서 용을 썼다. 요런 건 아니었다라는 게 어느 정도 증명이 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볼 거는 성능. 물론 얘는 이제 에잇 젠 쓰리랑 비교를 해드리는 게 발매 시기랑 이런 걸 봤을 때 적절한 비교이긴 하지만 에잇 젠 쓰리가 탑재된 기기들이 지금 리테일로 많이 풀린 상태가 아니거든요. 때문에 어쨌든 그 에잇 젠 쓰리 이전에 에잇 젠 투랑 좀 비교를 많이 해봤는데요. 먼저 단발성 테스트인 긱벤치 식. 어, 이거는 제가 보여드리면서도 그 왜 커뮤니티 같은데 긱벤치 식스는 애플에 좀 유리한 결과치가 나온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긱벤치 파이브도 들고 왔는데요. 생각보다는 어느 정도 격차가 보인다라고 느껴졌어요. 심지어 쓰리디 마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요건 이제 뒤에서 제가 유지 성능 테스트 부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일단 피크 점수 자체는 에잇 젠 투에 비해서 얘가 높게 찍히는 건 팩트고요. 게다가 모르긴 모르겠지만 제가 얘를 사용한 지가 벌써 한 달 거의 두 달 가까이 돼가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중간에 계속 벤치를 돌려왔을 거 아니야. 근데 벤치를 돌릴 때마다 뭔가 점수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해. 안투투도 지금 보시면 초기 점수가 이런 점수가 안 나왔었거든요. 에이 십육 같은 경우에도 브이 텐에서 십사만 점 절대 안 나왔었고요. 아무튼 안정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점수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조금 깨림직하긴 하지만 어쨌든 전작과도 그리고 이미 리테일로 많이 발표된 다른 회사 제품들과 비교를 했을 때도 어느 정도 경쟁력은 있다.
솔직히 여기까지 테스트를 했을 때는 이게 그렇게 욕먹을 만한 제품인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지배적이었어요. 자, 그런데 요게 스트레스 테스트를 보게 되면은 살짝 좀 느낌이 달라집니다. 먼저 단발성 테스트랑 결과가 크게 다르지 않은 씨피유 테스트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때요? 물론 전작인 에이 십육 대비해서는 그래프 각도가 조금 더 기울었다, 즉 떨어지는 낙폭이 조금 더 크다 하는 불편함이 오긴 하지만 멀티로 오게 되면은 확실히 좀 보기가 다른 애들에 비해서는 편해지죠. 에이 십오의 꺾임, 에이 십육도 팔 회차 이상 올렸을 때 확 주저앉는 모습을 보여준 것 대비 에이 십칠은 상대적으로 편안한 모습. 플러스 우리는 요걸 보면 이런 생각도 들잖아요. 혹시 이거 다른 애들이랑 다르게 전력을 막 미친 듯이 매겨가지고 깡성능 올린 거 아니? 이런 식으로다가. 그런데 지금 보면은 온도 풀로 먹였을 때 기준 에스 이십삼이랑 미 십삼의 사이 정도의 온도, 게다가 미 십삼이나 에스 이십삼 같은 경우에는 베이퍼 챔버가 달린 상태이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그냥 깡통. 그럼 여러분들 적어도 요걸 본 다음에 에이 십칠에게 더 유리한 상황은 아니었다, 이런 건 말 안 해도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때문에 다른 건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씨피유 하나만 봤을 때는 현시대 모바일 에이피 중에서는 분명 일 티어인 건 맞다. 요거는 어느 정도 팩트라고 보여집니다. 자, 근데 문제는 지피유예요. 지피유 쪽으로 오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그 느낌이 살짝 좀 아리까리해집니다.
물론 이거는 제가 시작하기 전에 미리 좀 깔고 가는 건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야, 에스 이십삼이랑 미 십삼에는 베이퍼 챔버가 들어가 있잖아. 근데 얘는 베이퍼 챔버를 안 넣어놨잖아. 이렇게 테스트를 하면 어떻게? 이러면은 얘들 말고 그 에잇 젠 시리즈에 훨씬 더 유리한 테스트인 거지. 이런 식으로 나요. 근데 그 말이 맞아요. 원래 확실한 비교를 하려면 그런 변인 통제까지 완벽하게 하는 게 맞아. 하지만 이 에이피라는 거는 이 기계가 없으면 안 돼. 기기의 탑재, 거기다가 오에스가 돌리고 있는 어떤 그 상한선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거기다가 이제 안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아이폰이랑 다르게 플래그십에서는 베이퍼 챔버 넣는 게 그냥 기정사실화가 돼버렸잖아요. 때문에 정확히 얘기하면 불공평하긴 하지만 안드는 베이퍼 챔버가 탑재된 상태, 그리고 얘는 그냥 R 상태로 평가를 하는 게 실사용의 어떤 경험에서는 유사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 자, 어쨌든 뭐 결과를 놓고 보면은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당황스럽죠.
솔직히 얘기하면은 예전에 이제 갤럭시 에스 이십삼 가지고 에이 십육이랑 비교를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갤럭시 에잇 젠 투는 성능 낙폭이 진짜 난리가 났었기 때문에 이런 느낌까지는 못 받았었거든. 근데 어쨌든 지금 이 미 십삼으로 에잇 젠 투 데이터를 만든 뒤로는 처음 해보는 A 시리즈랑의 비교잖아? 와, 진짜 이거는 충격적이었어.
자, 근데 성능 격차가 벌어진 건 벌어진 거고, 여기서 오해하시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지피유 성능은 곧 게임 성능. 그러면은 지피유 성능이 많이 딸린다. 그럼 게임에서도 이제 스냅이 애플 A 시리즈를 바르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한데 실상 그렇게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진 않아요. 일단 안드와 아이오에스 사이에 게임에서 그 구동을 하는 에이피아이 자체가 좀 많이 달라요. 플러스 실게임에서는 지피유만 빨아먹는 건 또 아니야. 게임 성능이라는 거는 지피유 성능 플러스 씨피유 성능을 합쳐가지고 어느 정도 결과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때문에 깡 성능으로는 엄청난 차이가 나고 있지만 요 차이에 비해서 실제로 어떤 게임에서 보여지는 프레임, 이게 막 극명하게 갈리는 모습은 현재까지는 아니에요. 자, 어쨌든 근데 정리를 하면은 결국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동일한 어떤 사용 경험을 주는 상황에서 얘와 에잇 젠 투를 갖다가 비교를 해본다면 씨피유에서는 일단 아직까지는 A17 프로 우위, 지피유에서는 상대적으로 스냅 에잇 젠 시리즈가 A 시리즈 대비해서 깡 성능이 훨씬 더 높다. 일반적으로 안드폰들의 쿨링 솔루션이 더 높은 걸 감안을 하더라도 적어도 소폭 우위를 점하고 있다. 요거는 어느 정도 팩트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아까 전에도 제가 얘기를 하긴 했지만 에이 십칠이랑 비교를 해야 되는 에잇 젠 투가 아니야. 원래 에잇 젠 쓰리지. 이거는요, 제가 직접 테스트한 결과가 아니라 나중에 실기가 오면은 다시 한번 확인을 해가지고 정리를 해드리긴 할 건데, 어쨌든 지금 표 보면은 씨피유는 에잇 젠 쓰리가 많이 따라왔고 지피유는 에잇 젠 쓰리가 에잇 젠 투에 비해서도 미친 성능 향상이 있는 것으로 나와 있거든요. 플러스 이게 얼마 전에 에이 십칠 발표 때 레이 트레이싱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다 등등의 얘기가 나오길래 삼디막 솔라베이 테스트를 갖다가 돌려본 결과치인데,
이게 처음, 그러니까 한 번 점수는 굉장히 잘 나와. 근데 스트레스 테스트에서는 사십 회차까지 돌렸을 때 에잇 젠 투에도 못 미치는 점수가 나옵니다. 심지어
중국에서 지금 나온 에잇 젠 쓰리랑의 비교 데이터를 또 보게 되면은 전혀 게임이 안 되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실기가 나오기 전에 그냥 다른 사람들이 테스트한 내용 그것만 갖고는 여러분들에게 딱 어떤 제품이다 이런 식으로 단정적으로 말을 하지 않거든요. 아직까지 뇌피셜인 건 분명히 맞긴 하지만 어떤 그 느낌적인 느낌, 어떤 분위기적인 분위기 이런 걸 봤을 때는 굉장히 좀 격차가 많이 벌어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좀 예상돼요. 글쎄요, 모르겠어요. 애플에서는 뭐 콘솔 게임의 아이폰 이십, 지피유 메모리 사용 최적화, 메탈 에프엑스 upscaling 등 모바일 게임의 시장의 변화, 생태계 확보를 갖다가 얘기를 하면서 자기네들이 스냅 대비 우위에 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긴 하지만, 그게 또 그리고 뭐 완전히 설레발은 아니다, 어느 정도는 맞는 얘기다 라는 부분에는 저도 어느 정도 동감을 하긴 하지만요. 전 사실 이런 식으로 애플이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애플에게는 굉장한 굴욕이라고 생각을 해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에이 십삼, 에이 십사 나올 때만 하더라도 애플이 이런 잔 테크닉을 가지고 뭐 홍보를 갖다 했습니까? 그때 나오던 스냅 대비해서 더 낮은 전력, 더 낮은 온도에서 더 높은 성능을 낸다. 한마디로 피지컬로 그냥 찍어 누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이피아이가 더 효율적이라서 게임 성능이 더 잘 나온다. 그런 어떤 변명 아닌 변명 따위가 애초에 필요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 이게 여러분들 뭡니까? 저는 이제 애플이 안일한 자세를 갖다가 고쳐 앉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에이 십오 때까지만 하더라도 전작 대비 성능 향상치가 딱딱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에이 십오에서 에이 십육 넘어오고 에이 십육에서 에이 십칠 넘어오는 거 보세요. 저는 사실 에이 십육도 이거 진짜 목 끝까지 샀다. 더 이상 온도를 갖다 올릴 수가 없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뭐 일 도 차이든 이 도 차이든 간에 얘가 더 높게 세팅이 됐잖아.
저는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심지어 이게 공정상 이점까지 얹은 상태인 거야. 에잇 젠 투 같은 경우에는요, 티에스엠씨의 엠포, 아직 리테일 제품들이 사람들에게 나오지 않은 에잇 젠 쓰리 같은 경우에는 엠포피란 말이에요. 근데 A17 프로는 엔쓰리비예요. 엔쓰리비가 물론 뭐 애플 전용 짭 엔쓰리다 이런 식으로 말이 많긴 하지만 애플이 엔쓰리비가 구린데 굳이 더 나은 공정을 두고 그걸 선택을 했을까? 당연히 엔쓰리비가 기존 다른 엠포 공정에 비해서 더 나으니까 그걸 선택을 한 거야. 이렇듯 뭐 공정상 이점이 조금 있다 하더라도 어쨌든 그걸 엎었는데도 성능이 더 뒤처진다. 이거 진짜 심각한 얘기예요. 여러분들 혹시 에잇 젠 투랑 에잇 플러스 젠 원의 다이 사이즈를 갖다가 보신 적 있으세요? 이거 보면은 에잇 젠 원에서 죽쓰던 애가 왜 갑자기 에잇 젠 투에서 날아다니는지를 갖다가 좀 알 수가 있는데요. 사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아드레노 칠삼공과 칠사공의 아키텍처상 차이는 별로 없어요. 근데 성능 향상을 위해서 아주 고전적이고 무식한 방법을 썼어. 보이죠 여러분들? 그냥 물리 코어를 두 개나 더 때려 박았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전성비를 잡기 위해서 이거 어떻게 했어요? 맞아요. 그냥 clock을 깎아버린 거예요. 자, 근데 그러면서 그러면은 다이 사이즈가 얼마나 늘어났느냐? 물론 이게 늘어난 게 전부 지피유 영역은 아니었겠지만 무려 십팔 퍼센트가 늘어났어요. 다이 사이즈가 커지면요, 여러분들 제조 단가가 얼마나 늘어났는지 혹시 아세요? 십팔 퍼센트가 커지잖아요. 그럼 단가가 십팔 퍼센트가 늘어난 게 아닙니다. 불량률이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되고요. 요 상승된 비용이 누구한테 전가돼? 당연히 구매자한테 전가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개당 훨씬 비싼 가격에 얘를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팔 퍼센트를 늘렸다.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일까요? 맞아요. 딱 하나밖에 없어. 이렇게 해서라도, 그러니까 제조 단가를 늘려서라도 애플 A 시리즈 대비해서 지피유 성능의 우위를 잡겠다. 이거예요. 근데 애플 한번 여러분들 보실래요? 그리고 뭐 에이 십육 대비해서 지피유 코어를 갖다가 에이 십칠에서는 하나 더 넣은 건 저도 어느 정도 인정합니다. 근데 total die size 한번 보세요. 에이 십육이 백십삼 제곱밀리미터, 에이 십칠은 백삼 제곱밀리미터. 오히려 약 구 퍼센트가 줄었어요. 물론 여러 가지 뭐 상황이 들어갔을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공정을 처음 쓰는 거기 때문에 공정 성숙도가 안 돼가지고 뭐 불량률이 많이 발생을 했다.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발등에 불 떨어지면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하거든요. 그 에이엠디에다가 뺨 맞고 다이 사이즈 키운 인텔 생각이 날 정도로 급박해 보이진 않잖아요, 얘들이. 모르겠어요. 애플 같은 어떤 매머드 기업한테 저 같은 유튜버 나부랭이가 무슨 자격이 있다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웃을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저는 하나의 소비자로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저는요, 에이피라는 거를 단순히 체감 성능을 올리기 위한 일개의 부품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이 에이피의 이름은 얘의 성능을 대변하는 브랜드라고 생각해요. 근데 어때요? 옛날에는 A 시리즈 하면은 동시대의 스냅은 그냥 비비지도 못하는 수준의 성능이었어. A 시리즈라는 거 붙은 거 자체만으로도 성능으로는 그냥 찍어 누르고 간다 이런 생각을 했었다. 근데 요즘에는 여러분들 그렇습니까? 오히려 그게 좀 반대가 돼가고 있죠. 저는 이게 굉장히 애플에게는 위험한 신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요. 뭐 내용은 전부 다 보셨으니까 얘의 지피유 성능, 씨피유 성능, 그리고 기존의 어떤 다른 제품들과 비교를 했을 때 에이 십칠의 포지션이 어느 정도인지 대충 감이 오셨죠. 더 하면은 결국에는 애플 잔소리만 계속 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만 줄이도록 하고요. 제가 에이트 젠 쓰리 들어간 기기 미 십사를 갖다가 주문을 해놓긴 했어요. 근데 걱정되는 거는 이게 언제 올지는 모른다라는 거예요. 한 달이 걸릴지 두 달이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 제품이 오면은 얘랑 다시 정식으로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여러분들 빡세게 준비를 해가지고 보여드릴 테니까요. 요게 궁금하시다 그러면은 미리 구독해놓으시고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올라올 때 바로 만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오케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티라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또 얘기해놓고 나니까 또 무섭다. 어, 무서워. 이걸로 또 애플 리뷰 못하는 거 아니야?